저희는 지금 뉴델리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전 영상 마지막에 말했듯이 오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저번 인도 영상에서 만났던 아니와 카누를 만나러 가요. 한국말 잘하는 친구들. 지금 역에서 대기 중이에요. 내려서 얼른 만나야 됩니다. 아, thank you. 우와. 우와.
Which side you will go?
I don't know. I will call my friend.
Achha, your friend is coming.
I will call my friend. Thank you, sir.
Chalo, nice meeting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too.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자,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형은? 어, 여기 있다.
새로 사귄 친구야?
Hello. Hello. 어. 어, 어, 귀여워, 귀여워 죽겠대. 아, 야. Take care, take care. 잠깐만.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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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졌어. 스타일리시.
감사합니다. 제가 똑똑 똑똑 사람이야.
<laughs> 여기는 큰형.
네, 그걸 똑같아.
얼굴 똑같아? 쟤는 twins.
네, 알아요.
어. 카누 이뻐졌어. 연애하더니 이뻐졌어. 연애하더니. 어? 연애하더니 아주.
어떻게 지내요?
<laughs>
처음 봤잖아요. 아, 여행을 어땠어요?
Good.
제가 알아요.
아, 기차, 기차 불편 아니.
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많이 기다렸죠? 어. 오래 기다렸죠, 오래.
한, 한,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
근데 괜찮아요.
응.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십 분, 십 분. 삼십 분.
근데 영어 영어 훨씬 더 잘해지신 것 같은데 한국말이?
<laughs> 공부했어? 밥 안 먹었지, 밥.
네네네.
우리가 속이 안 좋아. 형은 토하고 나는 어? 조금 조금 <laughs> 조금 조금 먹어야 돼. 조금.
근데 뭐 먹고 싶어?
아니 아니.
네.
여자친구 생겼어?
카누. 이거.
어.
솔로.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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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site Parasite Parasite.
네, 진짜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사진 보내서.
우선 나가자. 우선 나가.
여기요.
아니가 그 배우 같아, 배우.
오,
셀리브리티. 하하.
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발리우드.
잘 생각해.
잘 생각해서.
여기는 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네, 마 진짜 진짜 여기 사람들이 안 좋아요.
음, 여기 사람들 때리겠다, 때리겠어.
아, 아 네.
진짜?
진짜 때리고 싶어요.
아니 아니 우리를 때리겠다고. 아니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제 기차역이에요.
인도 오셨어요?
어.
뭐야 뭐야 둘이 뭐야?
조금 불편해.
둘이 뭔 둘이 뭐야?
뭐 뭐 뭐 뭐.
아니 왜 손잡고 가?
아니 이거.
아니 남자친구가 이거 이거 다 이런 다 이거 영상 보낸다.
네, 남자친구가 이거 줬어요. 뭔 소리예요?
이거 영상 보낸다. 이거 영상 보낼 거야.
이거 이거 잡았어요.
와 진짜 한국에선 그것도 안 돼.
아유. 어.
진짜?
어 진짜?
여기는 normal이에요.
헐, no no no, not allowed, not allowed. <laughs> 옛날.
옛날 옛날 사람.
<laughs>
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쁜 말 나쁜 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디가 지금?
지금 밥 먹으러.
아니 아니 오늘 우리 어디서 자?
아 오늘 아 얘, 얘 누나.
예.
집에 혹시
밥 있어요?
너 먹을 수 있어요?
밥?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맵지 않아요?
없어요.
어, 괜찮아? 오.
그 이거 하던가.
둘 다 좋아하시네?
이거. 안녕하세요. 와 진짜 혼자 살기 좋다. 주방 주방.
우리 이것도 해야 돼요.
यार इससे तो अच्छा लगेगा यार।
뭐를?
그런 거지?
예?
네.
<laughs> 아니 sister 정말 감사해요.
오케이, 바이.
<laughs>
자, 일단 먹어봐.
ओ यार मेरे को लग रहा है मैं अंगठा भरा फाल फाल वाले।
와, 미쳤다.
पहले वाला
잠깐만, 아니 근데 먹어봐 국물. 내가 지금 양, 양 조절 못할.
와 개쩐다. 잠깐만.
아, 국물 먹고 뜨거우면 못 먹어 나.
ये तो रहा।
어, 얘 왜 이렇게 맛있냐?
ये टॉवल है, वो लोग हंसेंगे अगर तूने बोला ये टॉवल है तो।
와, 야, 야 먹어봐. 한 입 떠봐.
물량 좋아?
야 살발해. 와 진짜.
야, 네 셰프야?
와 이게 라면이지. 어?
근데 택시비가 못 가는데?
우리 도마가 도마?
얼마인지 택.
어?
도마.
근데 카노 택시비는 얼마 나와요?
ट्रैफिक का 많아요. 그래서 अभी ये पैक पागल हो गई है क्या?
이백, 이백 오십 पाँच हो गया, हमें एक्सेल करनी पड़ेगी।
ओ पैक लगेंगे, ओ पैक लगेंगे, ओ पैक रुपी।
बहन के हूँ।
북한 대사관।
어디가?
아,
아 나무문.
ये 이거 이거 이 이 이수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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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허.
그 사진을 보기 보고 싶어요.
हाँ, 김정은 사진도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지금 무서워?
왜 무서워?
못 만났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직 얼굴 못 봤어.
우리 안 무서워 북한.
어, 어디?
근데 여기서 그냥
이야. <laughs>
이야.
이야 돼지다.
어우 씨. 어, 돼지 아빠다.
어 김일성이다.
돼지 아빠.
어 이거 이거 사심 사심 가득한 돼지인데.
아이고.
오케이 이제 밥 먹으러 let's go.
네.
도마. 우와. 우와.
여기 여기 몇 번 남았어요?
우와.
라볶이 치즈.
불고기 치즈.
이걸 이렇게 오, 뭐야?
치즈 라볶이다.
우와.
라볶이 아니야 이거?
हमारे टाइम हमारे टाइम पे तो ऐसा कुछ नहीं।
그 사람들은
저번에 인도 왔을 때 꾸뚜미나르를 못 갔죠, 저희.
Just
음, 네.
그래서 지금 꾸뚜미나르 가려고요. 다시 만났을 때 가야지.
네, six hundred.
저것이 꾸뚜미나르입니다.
미나르.
저번에는 이거를 여기 눈앞에서 보고만 갔죠.
근데 웃긴 건 이것도 이슬람. 지금 힌두가 칠십, 팔십 퍼센트인데 말이야.
비디오 된다고?
네, 만들어 만들어 줄게.
아까 걔가 안 된다 했는데? 사기꾼?
네,
와, 어, 진짜 어이없어.
가사기꾼 선생님.
비디오 된대. 어? 아까 걔가 안 된다 해서 안 찍었잖아. 근데 된대. 이게 그렇게 유명한 꾸뚜미나르예요. 꾸뚜브미나르. 와, 근데 여기 조명을 좀 엄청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이쁘다. 꾸뚜브는 이 탑을 만든 사람의 이름이고 미나르는 탑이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사실 여기를 찍기는, 영상을 찍기에는 날씨 좋긴 한데 밤이 이쁘다 해서 밤에 와봤고, 큰 건물들이나 이런 주요 건물들에는 불이 켜져 있어서 그래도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다행히. 안 보여.
코리아 코리아에서 뚝뚝 있어?
한 툭툭에 지금 여섯 명 타 있어.
택시 택시 있어.
여섯 명.
Only 택시.
Only 택 택시.
어.
어.
한 툭툭 여섯 명.
우리는 오토바이도 없어.
<laughs>
오토바이.
오토바이 택시도 없어.
어.
어, only car 택시.
아니, 시험 잘 봤어?
이거 성적표에 성적표?
잘 봤어?
잘 봤어?
네.
아니야.
잘 봤어? 아니 예찬 어제 내가 아니 카노 내일 시험 잘 보라고 했거든 카노한테.
응.
응.
어.
그랬더니 불안하대. 그래서 안 불안, 불안 안 해도 돼, 괜찮아, 평소에 공부 열심히 했잖아 했더니 나 말고 아니.
네네. 아, 콩.
<laughs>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뉴스 있어요.
어?
새로운 뉴스 있어요.
바이.
뭔데?
헐.
우리 이름이 어, 이 대학교에서 끝났어.
왜?
어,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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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뭔 소리야? 왜, 왜, 왜,
<laughs> 어, 어.
카메라 안 되나 봐.
왜?
어, 지금
왜 이래?
학비 학 학비 문제래?
지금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이, 이 대학생, 아, 이 대학교 아니라 가, 나가, 나가.
얘네들이 내 학교에서 학생 아니다. 이런 게
학비 문제 있는 거 같아, 학비.
왜, 왜 안 돼?
그걸 까먹어서 그걸 주는 거.
학비
어.
주는 걸 까먹었어? 돈 내는 걸?
아, 하, 학비 돈 내는 걸.
<laughs>
어, 그럼 지금 공짜 대학생이야?
어, 어.
프리 대학생이야, 프리 대학생.
여기서 공짜 학생.
그럼 그거 하면 되잖아. 장학, 장학, 장학금.
어. 그거 뭔데?
그 공부 잘하면 주, 돈 주는 거 학교, 학교에서.
에, 그런 정도 잘 안 해.
<laughs> 그 정도로 안 해? 하나 이거 해줘야 돼.
응?
This building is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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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This building is 샬라 샬라.
어, 나도 몰라. 나도 잘 안 와, 여기.
어?
차로.
어, bad student.
어, 그레이트 딜.
에이, 아니야. 나 일했잖아.
네. 아, 그레이트 딜.
나 열심히 살았잖아.
<laughs>
어, 그레이트 딜가 한국 안에 뭐예요? 응. 온천 프라이스. 어.
뭐라노? 아니가 조금 더 늦게 나올 거라더니 같이 나왔네요.
그, 그분은 우리,
아, 네.
어, 아니도 빨리 했어?
저, 우리 둘 다 시험을
빨리 했어. 마, 망했어?
헐.
네.
시험 문, 시험 종이 봐볼래. 시험 문제지, 문제지.
어.
어, 나도 보기 궁금해, 시험지.
시험지 나 보자. 어떻게 나와?
어떤 문제 있나?
예.
내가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한번 봐볼게.
근데 나한테 알려주면 안 돼.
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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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궁금해. 오케이.
제발.
또 लिखना.
मैं क्यों लिखूं?
또 लिख.
음, 다음 질문에 적당한 대답을 쓰시오.
जल्दी आ जाओ, जल्दी आ जाओ।
여러분, 남한과 북한하고 인도와 파키스탄 분단에 대해 자기 말로 써보시오. 오씨.
영, 그 영어로 쓰라는 거
경음이란 무엇입니까?
자기 생각, 자기 생각.
아니야?
경음과 평음의 차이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몇 가지 예를 작성하십시오.
나도 모르겠는데?
나 모르겠는데?
자기 대학 친구를 소개해 주시고 그의 성격의 약점과 장점을 설명하십시오. <laughs> 설명하십시오.
<laughs> 문제지도, <laughs> 문제지도 얼마, 얼 빠졌노.
아래 주어진 주제에 대해 따라 대화를 만드십시오. 다음 주에 친한 친구랑 한국 영화 보기 계획 만들기 대화. 오호. 한국과 인도의 날씨에 대해 대화를 하면서 양국의 날씨의 차아점?
다 주관식인데?
차이점이잖아. 일. 뭐뭐으로는 실례합니다. 오른쪽. 아, 이걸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으라는 거네.
그럼
다음 표현 및 속담을 사용하여 좋은 문장의 대화를 만들고 영어로 번역하시오. 아는 길도 물어가라. 아는 것이 힘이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명은 있다.
구명?
하늘의 별 따기.
어, 얘는 같은 반 친구.
아, 아, friend.
음.
어.
어, hello, namaste.
Hello. 그럼 저, 저 친구들도 한국말 배워?
아, 조금 할 수 있어. 어.
오호호호.
어, 아니보다 잘하는데?
오, better than 아니. 아니 케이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상처.
<laughs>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해줘.
어, 아니 상처받았다.
나가.
나가.
나가. 지금 나가.
지금 나가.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쉬워 쉬웠다?
아,
어려워, 어려워.
쉬워요?
어려워. 우리도 몰라 이거.
어려워.
어려워요.
경음, 경음, 평음 이거 우리도
어려워. 응.
경음이 뭐야?
몰라요.
뭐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에이.
진짜로.
진짜 몰라.
Please accept my
진짜 몰라.
경음은 빛인데
request.
빛, 빛.
Allah meter deposit.
그, 그, 어, 네?
평화? 응?
아니, peace면은 이제
아니야?
My
부품 조각 조각?
그럼 경음인, 아, 알고 싶다.
I
<laughs> 바라티 한국어 중급. 이 선생님이 카누 교수님이야?
어.
음. 봄이 오면 새싹이 납니다. 오, 비가 오면 온도가 떨어져요. 노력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그렇지. 계획을 세우면 효과적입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고향에 가면 돌아오기가 쉽지 않다? 이건 아닌데?
그러니까 한국말을 여기서 얘는 열.
오! 월이다, 월이. 월이. 귀엽다.
나도.
여기 오피스야?
좀 기다려야 돼.
응?
네, 지금 기다려요.
어.
왜 왜?
아, 선생님이 안 왔어.
카누. 근데 그거 있잖아. 일 번 질문. 아까 시험지.
응.
파키스탄, 인도, 뭐 북한, 남한.
어.
근데 파키스탄이랑 인도는 종교 전쟁, 종교도 있잖아. 종교 때문에.
어, 근데 시험에서는 그냥 한 나라 있다고 남한, 북한, 그리고 인도, 파키스탄 나중에 그런 파티션 했다고 그런 거 써야 돼.
어. 어. 아, 종교에 대한 것 쓰면 안 되는 거.
그런 것도 쓰면 돼. 근데 나 안 썼어.
그는 자... 근데 그 종교에 대한 걸 자유롭게 쓸 수가 있어?
어?
어허. 근데 선생님 안 된다 그러면?
우리 대학 아름다워요, 루프.
<laughs> 아름답다. 아니 근데 선생님이
레인 샤워도 했어. 대학에서. <laughs> 비가 왔어, 샤워했어.
비 오면 진짜 못 먹네?
응.
여기 다 젖어.
어.
여기 여기 안쪽에 세 명 앉고 여기다가 가방을 가방을 놓자.
오케이, 우리는 잠깐 그 거기서 가야 돼.
어딜 가? 학교로?
그 선생님이 왔어.
지금?
우리를 기다려.
그러니까 먹고 가면 되잖아. 먹, 먹고.
응. 그래서 저,
아니 그럼 음식 나오기 전에 갔다 올 수 있어요?
아마도.
아마도?
응.
안 될 것 같은데? 가, 가다가 음식 나오겠는데?
마 뭐지? 랍자뿐이?
음. 음.
할아버지 바이.
<laughs> 아니 바이바이. 내일 봐.
내일 봐.
어, 내일 봐. 안녕.
네. 안녕, 내일 봐. 연락 연락해.
<laughs> 오케이, see you tomorrow.
네.
네, 내일 봐요.
어, 바이바이.
오케이, bye bye. Bye bye.
See you, see you.
See you. 한지.